안녕하세요. 유튜브 오랜만에 올리네. 맨날 쇼츠 올리다가 이제는 또 영상을 올린다. 야, 너네 뭐야? 뭐야? 야! 세살 준비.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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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 머리 커졌어. 총 구매. 칼. 빠이! 음. 스마일. 노마일. 뭐냐고. 어? 어. 노마일. 흐흐. 흐흐. 흐흐.
아, 이 미친 <laughs> 미친놈이 어디서 흐흐야. 이 미친놈이 진짜 어디서 흐흐야. 에, 뭔 히히야. 이 미친놈들이 진짜. 때렸다. 여기로. 깜짝 놀랐어. 키키. 히히하고 히히가 더 나쁜 거야. 키키가 더 낫다. 키키. 네 이름은 키키니? 와, 씨. 와, 씨. 거의 다 왔으면 좋은데. 와, 씨. 거의 다 왔어. 아씨. 아싸. 흔드는 거는 왜 나오는 건데. 어차피 살았으니까. 키키를. 스마일. 나빴어. 스마일 나빴어. 나 이쁘죠? 나 이쁘죠? 나 베이컨 있죠? 야! 너 왜 나 따라해! 스마일 나빴어. 인정. 휴. 인정이래! 나는 친구가 되고 싶구나! 자, 복. 나, 키, 뭐야. 박쥐로 바꿨는데 어떻게 이걸. 에이, 달라졌어. 아니야! 스마일 나빴어. 오늘 사람이 사실 나쁜 사람인 거 몰라? 스마일 나빴어. 웃는 사람이 사실 나쁜 사람인 거 몰라? 모르냐고! 팍! 재미지비게! 생존 게임이지 뭐 게임이게. 딱 봐도 생존 게임이지. 이게 뭐 게임이냐고? 생존 게임이야. 모르면 나가세요. 이...
오늘부터 생방할 수 있다 했는데. 저기요? 저기요! 정확하게 해주면 이스마일을 뚝배기 깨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네. 네, 맞아요. 설명이 귀찮아요. 설명이 귀찮아요. 설명이 귀찮아요. 설명이 귀찮아요. 설명이 귀찮아요. 아는 여자. 안 가죠? 왔는데? 여기로 왔는데? 여기로 왔는데?
여기 더운데 그 선풍기 좀 피더나.
아니, 왜 오냐고!